현대 자동차 그룹은 2001년부터 윤리 현장을 만들어 협력사와의 상생, 투명 경영 등을 추진하고 있다. 신종훈 현대차 품질 담당 부회장 가운데가 지난 5월 경기 안산에 있는 2차 협력사 영원에 들러 경영 애로사항을 듣고 있다. 현대차 제공 현대 자동차 그룹의 핵심 경영 가치는 존경받는 기업이다. 좋은 실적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회적으로 신뢰받는 기업이 돼야 한다는 게 그룹 최고 경영진의 생각이다. 정몽구 회장도 지난 1월 10년 사에서 어려운 때일수록 소외계층을 보살피고 협력업체와의 동반 성장에도 적극 앞장서 국민 행복과 국가 경제 발전에 공헌하는 모범적인 기업이 돼야 한다고 강조했다. 현대차그룹은 존경받는 기업이 되기 위해 투명경영 준법경영, 상생경영의 세 가지를 실천과제로 정했다. 투명하게 더 투명하게 2000년대에 들어 한국 경제계에서 투명경영은 대세로 자리잡았다. 현대차그룹도 이에 맞춰 2001년 그룹 윤리헌장을 제정했다. 윤리현장의 주된 내용은 국가와 사회에 기여, 인간존중 및 인재육성, 협력업체와 동반자 관계 확립, 투명 경영 정착 등이다. 이 가운데 현대차그룹이 가장 공을 들이는 분야는 투명 경영이다. 직무수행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청탁과 금품을 받는 행위, 업무 수행 과정에서 선물을 요구하는 행위 등을 전면 금지했다. 특히 협력사와의 거래 과정에는 투명 경영이 잣대를 더욱 엄격하게 적용한다. 구매 본부 직원들은 어떤 경우에도 향응과 금품을 받지 못하게 규정했다. 규정 위반자에 대해선 중징계를 내려 투명 경영의 실효성도 높였다. 1000명으로 구성된 그룹 감사실이 계열사를 대상으로 부정행위 여부를 가려내기 위해 정기 수시 감사를 벌인다. 그룹 내에 사이버감 사실을 두고, 학연, 지연에 의한 불공정 거래 행위, 금전, 금품, 향응 요구나 제공 사실, 직권 오남용 및 청탁 행위, 불합리한 관행 등의 첩보가 입수되면 철저히 조사한다. 외부 인사로 구성된 윤리위원회 가동통영 경영과 함께 현대차 그룹이 중점을 두는 분야는 윤리 경영이다. 기획계열사인 현대차는 2007년 정기주주총회에서 윤리위원회를 구성했다. 기아차도 같은 해 윤리위원회를 신설하고 감사위원회 위원을 기존 3명에서 4명으로 늘렸다. 경영의 투명성을 높이기 위한 조치다. 현대차 윤리위원회는 사회 이사 5명, 외부 자문위원 2명, 경영진 1명 등 8명으로 구성되어 있다. 회의 역할은 경영 전반을 감시하는 것, 고객 권리와 이익에 어긋나는 행위나 환경 보호 위반, 행위 금품 및 향응 수수 등에 대한 감시 활동을 벌인다. 현대차는 윤리위원회를 통해 협력사와 거래를 할때 공개입찰이나 전자입찰을 의무화하는 실천방안도 내놨다. 아울러 현대차 주요 계열사들은 공정거래 자율준수 프로그램도 적극 운영하고 있다. 현대차는 2002년 이 프로그램을 도입했다. 오램은 사내 경영진 주도로 협력사 및 외부 기업과의 거래를 투명하게 유지하는 내부 규정을 만들고 각 업무 담당자를 대상으로 수시로 교육을 실시하며 공정거래 법규 위반 임직원에 대해선 엄격하게 제재하는 것을 핵심 내용으로 하고 있다. 이렇게 엄격한 프로그램을 운영한 결과, 현대차는 2009년 공정거래위원회 평가에서 최고 등급인 AA를 받을 정도로 좋은 성과를 냈다. 사회적 책임 기업으로 현대차그룹이 이처럼 윤리, 투명 경영이 적극적인 건 신뢰받는 기업이 되기 위해서다. 이 현장은 그룹 경영 이념과 중장기 경영 전략을 국민들의 신뢰와 사회적 책임에 두겠다는 내용을 명문화했다. 세부 내용을 보면 합리적 노사 관계를 구축하고 협력사와 상생 협력을 강화해야 한다는 점을 명시했다. 주주 이익과 고객 권익 보호에 전사적 역량을 집중하고, 자동차 전문 그룹으로서 사회 공헌에 주력해야 한다는 점도 담았다. 사회책임 헌장은 선언적 문구로만 존재하는 건 아니다. 매년 현대차그룹이 벌이는 각종 나눔, 사회 공헌 사업으로 구체화된다. 지난 4월 광고와 물류 분야 일감을 중소기업에 개방하기로 한 것도 사회책임 헌장을 이행하기 위한 조치의 하나다. 현대차그룹 관계자는 중소기업과의 상생을 확대하기 위해, 그동안 수의계약으로 그룹 내 계열사에 맡겨왔던 6천억 원 상당의 내부 거래 물량을 외부 중소기업들도 따낼 수 있도록 문턱을 낮췄다며 앞으로도 신뢰받는 기업이란 경영 철학을 위해 상생 윤리 경영을 더욱 강화할 계획이라고 말했다.